이십삼 년 삼월에 김퇴사를 처음 시작해서 약 오 개월 뒤인 팔월에 퇴사를 했는데 그때 팔로워 수가 약 정도 됐었어. 지금까지 쭉 받았던 메일들을 보면은 김퇴사를 시작하고 약 일주일 후부터 협업 제안 메일이 와서 퇴사할 때까지 끊이지 않았었더라고. 한 달이 오는 것 같아. 그래서 사실은 그때 크게 고민하지 않고 퇴사를 결심할 수 있었어.
One, two,
안녕, 나는 인스타그램에서 오피스툰을 연재하고 있는 김퇴사라고 해. 미국 코믹스 스타일로 한 컷 안에 직장인들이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을 만화로 만들고 있어. 그래서 지금까지 통산 조회수는 삼천만 조회수를 기록했고 더현대 서울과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오프라인 팝업도 준비했어. 오늘은 내가 회사를 나와서 어떻게 대기업들의 러브콜을 받는 작가가 되었는지 이야기해보려고 해. 내 얘기 한번 들어볼래?
광고나 협업 제안은 언제부터 받았어?
협업 제안은 생각보다 팔로워가 낮을 때부터 많이 왔었어. 보통 이제 협업 제안을 마케터분들이 많이 하시는데 그분들은 팔로워가 높은 이미 검증된 분들에게 컨택을 하기도 하지만 오히려 팔로워가 아직 낮지만 가능성이 있는 분들을 더 발굴해내길 좋아한단 말이야. 그래서 협업 제안이 오는 빈도수는 내가 처음 김퇴사를 시작했을 때랑 지금이랑 거의 비슷해. 한 달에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는 오는 것 같아. 내가 아무래도 직장인 컨텐츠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광고를 할 수 있는 스펙트럼이 꽤 넓어. 직장인들이 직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 관련 제품이라던가 부모님한테 선물할 수 있는 브랜드라던가 게임 회사에서도 협업 제안이 오기도 하고, 그리고 내 컨텐츠에 지금 팔로워 성, 성비가 거의 오십 대 오십인데 남녀 취향을 크게 타지 않다 보니까 협업할 수 있는 그 브랜드의 스펙트럼이 아무래도 넓은 것 같아. 그 브랜드를 내 채널에서 광고를 할 때 내 tone and manner로 표현할 수 있느냐를 좀 보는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재미있게 할 수 있느냐를 기준으로 보고 있어. 지금 김퇴사를 운영한 지 딱 이 년 정도가 됐는데 지금까지 어, 삼성, 엘지, 토스, 신한카드 등 되게 많은 대기업들이랑 일을 해왔어. 그리고 작년에는 현대백화점에서 나한테 제안이 와서 더현대 서울에서 팝업 겸 전시를 진행했었고, 또 용산 아이파크몰에서도 오프라인 팝업을 진행했었어.
더현대 팝업 일화가 궁금해.
사실 제안 메일을 처음 받았을 때 나는 내가 생각하기에 그렇게 핫한 정도까지는 아니었어. 그래서 오히려 놀랐지. 내가 진짜 핫해지기 전에 먼저 컨택을 이렇게 빠르게 하시는구나. 더현대 서울에서 바로 연락이 왔던 건 아니고 현대백화점 본사에 있는 이제 문화 콘텐츠 담당자님께서 나한테 지점은 어디든 상관없으니 고객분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또 새로운 경험을 줄 수 있는 전시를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제안을 주셔가지고 또 좀 고민됐던 끝에 더현대 서울에서 전시 겸 팝업을 진행했었어.
안녕하세요. 김태사님이시죠?
내가 더현대 서울에서 팝업을 하기 전까지는 인스타그램에서만 연재를 하고 있었는데 내 팔로워분들은 거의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사실 마, 가장 많은 거는 삼십 대거든. 근데 더현대서울에서 팝업을 할 때는 이제 뭐 십 대부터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다양한 연령들의 반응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 근데 생각보다 오십, 육십 대 분들 또는 외국인 분들도 이 컨텐츠를 보고 되게 재밌어 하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확장성이 있는 콘텐츠라는 느낌을 받았지.
굿즈는 어떻게 만들었어?
어, 이 굿즈들은 내가 오프라인 팝업을 진행할 때 만들었던 것들인데, 이 중에서 내가 애정하는 것은 포토카드 팩인 것 같아. 내가 미국 빈티지 코믹스 스타일을 이제 차용하고 있는데 그 그런 빈티지한 느낌, 비주얼 컨셉을 좀 잘 담아낼 수 있기도 하고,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어, 미국 만화 코믹스의 굿즈 같은데 이제 내용들을 보면은 내 직장인 관련한 그런 유머가 들어있어서 되게 재밌는 느낌을 주는 것 같아. 또 한 가지는 이게 회사 생활에서 감정 소모 안 하는 마우스패드라는 제품인데 나도 지금 잘 쓰고 있고, 이제 사실 회사에서 여러분들이 자신 있게 사용할 수 있을지는 잘은 모르겠어. 근데 되게 쓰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기분 좋아지고 나는 좋은 것 같아. 책 괜찮아요? 책 소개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내가 이제 식당 컨셉으로 팝업을 진행하면서 만들었던 맛있는 퇴사 스티커인데, 어, 특히 회, 퇴사의 효능? 이거는 내가 조금 더 신경 써서 만들어서 애정이 가는 것 같아. 이 퇴사의 효능은 내가 키링으로도 만들었는데, 예로부터 퇴사는 우리 몸에 원기를 불어넣는 명약으로 전해져 왔다 이렇게 써있는데, 가지고 다니면은 좀 좋은 기운을 주는 것 같아. 그리고 이런 것들은 스티커 자석인데, 사실 내가 이걸 처음 기획했을 때 든 생각은, 아, 누가 이거를 자기 회사 엘리베이터에 몰래 붙이고 도망가면 재밌겠다 라는 생각으로 기획을 했어. 그래서 한 명 정도는 누가 자기 회사에 이거를 붙이고 그거를 인증샷으로 올려주면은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 이 중에서는 이게 제일 잘 팔리고, 당일 퇴사, 그 다음에 이 순으로 이제 잘 팔려. 사실은 내가 바이럴의 일환으로 어, 팔로워분들이 신청을 하면은 그 회사에 가서 엘리베이터 내가 몰래 붙여드릴까 생각도 했었는데 신고당할까봐 아직 하지 못했어. 내가 그래도 아직 크리에이터로서 남은 수명이 좀 있기 때문에 좀 더, 근데 혹시라도 원하는 분 있으면은 알려줘. 내가 그 회사에다가 붙여줄게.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은 뭐야?
어디서 영감을 얻느냐라는 질문을 받고는 하는데, 영감이라는 것은 어디서 무엇을 본다고 해서 얻어지는 건 아닌 것 같아. 봉준호 감독님의 인터뷰를 본 적이 있는데, 그 괴물이라는 영화를 처음 만들 때 그 영감을 동물 다큐에서 얻었다고 하시더라고. 그게 펠리컨이 먹이를 잡을 때 바로 삼키지 않고 입에 넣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것을 보고 괴물이 사람을 납치하는 영화를 떠올렸다고 해.
그렇지만 우리가 모두 동물 다큐를 본다고 해서 독창적인 영감을 얻는 건 아니잖아. 그래서 영감이라는 거는 우리가 어떤 인풋을 얻느냐 보다는 그 인풋을 보는 동시에 내가 단순히 글이나 그림뿐만 아니라 내 생각으로 또 나만의 해석으로 그 인풋을 받아들이고 그 인풋과 아웃풋이 충돌했을 때 새로운 영감이 태어난다고 생각해. 그래서 만약에 창의적인 일을 하고 싶거나 창작을 하고 싶은 분들은 많은 것을 보고 뭐 많은 영화나 많은 책을 보거나 그런 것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그 전에 자신만의 어떤 관점과 자신만의 해석을 만들어 가는 게 더 우선해야 된다고 생각해.
빨리 성공하는 노하우가 있어?
지름길이 있다면은 좋겠지만은 내가 처음 인스타툰을 시작할 때도 어, 인스타툰에 대한 지름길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많았어. 예를 들면은 어, 인스타그램에서 알고리즘에 잘 노출되려면은 무조건 그 당시에 열 슬라이드를 쓸 수가 있었는데 그런 열 슬라이드를 모두 채워놓고 또 본문의 글을 길게 써서 사람들이 무조건 오래 체류할 수 있도록 해야지 인스타툰으로 알고리즘에 잘 노출될 수 있다는 그런 글들도 많았고, 되게 사람마다 자기가 생각하는 그런 지름길들을 말을 하곤 하지만 물론 그런 것들을 따라가는 게 단기적인 성과로는 도움이 될 수 있어. 근데 만약에 성공의 기준이 단기적인 성과가 아니라 계속 그 일로 살아남는 거라면은 오히려 그런 쉽게 바뀔 수 있는 기법들이나 어떤 법칙들이 아니라 자기만의 세계관을 구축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해. 지금은 거의 아침 아홉 시에 일어나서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이제 협업 관련 메일 소통이나 굿즈 스토어 준비를 위주로 하고 있고, 잠시 퇴근해서 집에서 우리 아이가 잘 때까지 육아를 하다가 아이가 잠들면은 다시 밤 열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는 좀 더 집중해서 만화를 그리고 있어.
김퇴사가 생각하는 경쟁사는 어디야?
나는 사실은 경쟁심이 좀 많은 사람이야. 근데 경쟁사를 정해두고 생각하진 않는 것 같아. 왜냐면은 이제 비슷한 일들을 하고 있더라도 그 각각의 목표나 또 방향이나 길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지만 내가 배우고 싶은 부분이나 나보다 먼저 앞서 경험을 한 좋은 분이 있다면 그분을 스승으로 모시고 배우려고 하는 편이야.
최종 목표가 뭐야?
최종 목표는 내가 김퇴사를 시작하고 회사를 퇴사했을 때랑 변함이 없어. 행복한 가족을 만드는 거야. 조금 추상적인 얘기일 수도 있지만 이 세상을 살면서 내가 얻고 싶은 것을 얻는 것보다 이미 지켜야 할 것을 지키는 게 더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 되게 이제 뭐 유튜브를 보거나 인스타그램을 보거나 세상에서 무엇을 얻어야 된다라는 메시지는 굉장히 많지만 자기한테 소중한 것을 지키라는 메시지는 없거든. 그래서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뭐 학업을 열심히 하거나 그렇게 되게 열심히 살다 보면은 이제 세상에서 중요하게 말하는 그런 얻어야 할 것들, 뭐 돈이나 뭐 커리어나 그런 많은 것들은 내가 자연스럽게 그런 것들을 위해서 노력하기는 쉽지만 정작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위해서 지키는 것은 되게 어려운 일인 것 같아. 그것은 내가 직장 생활에서 그런 선배들을 봤을 때도 그렇고. 그래서 나는 오히려 어떤 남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성과보다는 내가 인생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족과의 어떤 가치나 행복을 계속해서 지키는 것이 내 최종 목표로 생각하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인스타툰을 시작해서 본업으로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사실은 그 각자마다의 길이 다르고 방향이 다르고 성공하는 방법이 달라. 그래서 뭔가 일을 처음 시작할 때는 두려움 때문에 주변에 많이 질문하게 되고 묻게 되는데 너무 많이 묻지 마. 그냥 주변에 많이 묻는 것보다는 너의 직관을 훈련시키고 그 직관을 믿어. 직관이라는 거는 저도 잘 몰라요. 저도 어떻게 훈련되는지 모르는데
사람들이 좋아하는 콘텐츠는 뭐라고 생각해?
이제 결국 사람들은 무언가의 매력을 느끼려면은 나는 기본 조건이 일관성 그리고 솔직함인 것 같아. 근데 이제 큰 브랜드일수록 사실은 구성원들이 많아지고 무언가를 어, 결정해야 되는 인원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일관성을 지키기가 어려워. 그러다 보면은 우리도 우리 주변 친구들한테 사실은 매력을 느끼려면은 계속 말이 다른 사람보다는 조금 모자라더라도 조금 말이 실수하기도 하더라도 일관적인 사람한테 더 매력을 느낀다고 생각하거든. 그리고 자신을 감추기보다 자신과 다른 모습으로 자기를 포장하기보다는 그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를 어, 우리가 매력적이다고 생각을 어, 하잖아. 그래서 모습은 브랜드라든지 또는 어떤 작가나 크리에이터라든지 우리가 남들에게 표현하는 모습은 다 다를 수 있어도 그 안에서 본인이 지키고자 하는 일관성, 뭐 고집일 수도 있지, 그런 것들을 계속 지켜나가고 또 그 안에서 솔직함으로 매력을 보여주면은 아마 사람들이 좋아하는 콘텐츠나 또 브랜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지금까지 김퇴사의 이야기를 들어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퇴사하지 말고 김퇴사 콘텐츠 오래오래 사랑해줘. 고마워. 아, 평소 내 말투가 아니라서 <laughs> 앞으로 내 콘텐츠 <laughs> 하지마. 어려워. 아. 아.
퇴사하지 말고 회사 오래 다녀.
어, 이렇게.